그리고 이 드라마는 이제 종영까지 2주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에 시청자들은 믿기지가 않습니다. 연인은 16화까지 방송된 상황입니다. 최근 방송된 16화에서는 시청자들을 가슴 찢어지게 만들며 붙잡고 남긴 듯한 감동의 순간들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장체 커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은 시청자뿐만 아니라 배우들까지도 사로잡았습니다. 장연의 인스타그램에는 두 주인공인 장연과 길체 커플의 사랑이 넘치는 순간들이 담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이로 인해 시청자들은 너무나도 과몰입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연과 길체 커플은 연말에 베스트 커플상을 받았는데 이것이 길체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장연과 길체 커플은 이별의 그림자에 놓여 있습니다. 장연은 길체를 지키기 위해 모진말을 하며 조선으로 보내게 되었고 이 상황에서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지 걱정되고 있습니다. 길체는 예전에는 장연의 말을 하나도 믿지 않고 오해만 했었지만 이제는 장연의 모든 말을 믿어 의심하지 않고 있습니다. 17화 예고에서는 각화공주가 조선 포로를 버리고 조선으로 돌아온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장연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길체도 여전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16회에서는 길체가 가족에게 매여 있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것을 해결한 순간이 그려졌습니다. 길체의 가족은 여전히 길체를 지지하고 돕는 모습을 보여주며 길체는 가족에게 감사하면서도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길체의 강한 생명력과 길체를 둘러싼 인간관계의 복잡성은 여전히 시청자들에게 강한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두 주인공 간의 관계도 매우 흥미로운데 장연과 길체는 서로 솔직해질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모습을 보일지 기대됩니다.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어떻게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복을 찾아가는지 기대하며 계속해서 이 드라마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장연과 길체 커플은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연이 바닷가에서 1대100으로 싸우는 장면은 두 사람의 고난이 끝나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새드엔딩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추측도 있지만 이 드라마는 끝까지 시청자들을 예상 밖의 상황으로 끌어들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시즌에서 모든 고난을 겪은 후에 촬영된 장연의 연기 내공은 매우 감탄스러워 시청자들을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드라마는 작가가 보여주고자 하는 이야기가 선한 마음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작가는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며 모두가 행복한 결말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연인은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웃음, 눈물을 선사하며 끝까지 매료시키고 있는 드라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